마크 저커버그가 AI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메타 CEO인 마크 저커버그, 슈퍼 인텔리전스, 즉 인간을 뛰어넘는 AI 개발을 위해 비밀 명단, 더 리스트를 작성했다는 소식이 실리콘밸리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이 리스트에는 AI 혁신을 이끌 천재들의 이름이 올라가 있고 저커버그는 이들을 스카우트하기 위해 수백억 원을 아낌없이 쏟아붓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저커버그의 더 리스트와 메타의 AI 인재 쟁탈전을 한번 볼까요? 먼저 더 리스트가 뭔지 알아볼게요. 이건 저커버그가 직접 관리하는 AI 인재 영입 후보 명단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은 이 리스트에 오른 사람들은 주로 20대, 30대 젊은 천재들로 버클리나 카네기 멜론 같은 명문대 박사 출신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오픈AI에서 메타로 넘어간 루카스 바이어는 벨기에 출신으로 어린 시절 비디오 게임 제작을 꿈꾸다 AI에 푹 빠졌고 독일 대학에서 기계공학과 머신러닝을 공부한 인재죠. 이런 식으로 리스트에는 인재들의 학력, 경력, 심지어 관심사, 인간관계까지 상세히 정리되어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이력서 모음이 아니고 저커버그가 AI 미래를 설계할 핵심 인재를 체계적으로 추적하는 전략 문서인 셈이죠. 이 리스트에 오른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일단 이 사람들은 미적분, 선형대수학, 통계학 같은 고급 수학에 능통하고 오픈AI나 구글 딥마인드 같은 AI 선두 기업에서 이미 두각을 나타낸 경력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루는 지식은 부족 지식이라고 불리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복제 불가능한 독점적 노하우라는 거죠. 일반인들은 이 사람들이 뭘 연구하는지조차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샌프란시스코 사무실이나 저커버그의 팔로알토, 타호 호수 자택에서 열리는 비밀 파티에서 만나서 AI 혁신을 논하고 때로는 팀 단위로 메타에 합류하거나 기존 회사에 역제안을 던진다고 합니다. 마치 NBA 자유계약 선수 시장처럼 이 사람들은 실리콘밸리에서 초특급 대우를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이제 메타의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커버그는 왜 이렇게까지 인재 확보에 목을 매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한데요. 메타는 AI 경쟁에서 구글, 오픈AI, 앤트로픽 같은 기업들에 비해 뒤처져 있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특히 메타의 최신 AI 모델 라마가 기대 이하의 성능을 보이면서 위기감이 커졌죠. 그래서 저커버그가 직접 나선 건데요. 저커버그는 메타 슈퍼 인텔리전스 랩, 줄여서 MSL, 설립하면서 본격적으로 초지능 AI 개발에 뛰어든 거예요. 이 팀은 스케일 AI 창업자 알렉산더 왕과 전 깃허브 CEO 나트 프리드먼이 이끌고 오픈AI와 구글 딥마인드 출신 연구원들로 구성됐습니다. 특히 오픈AI의 취리 오피스 설립 멤버였던 루카스 바이어, 알렉산더 콜레스니코프, 샤오화 자이 같은 핵심 인재들이 메타로 넘어오면서 업계에 충격을 줬죠. 이 과정에서 저커버그가 쓴 돈은 어마어마한데요. 연구원 한 명당 최대 1억 달러, 한화로 1,400억 달러에 달하는 signing 보너스와 파격적인 연봉을 제시했습니다. 오픈AI 샘 올트먼 CEO는 이를 두고 미친 짓이라면서 비판했지만 메타의 공격적인 영입은 멈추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저커버그는 수백 명의 연구원에게 직접 이메일을 보내거나 자신의 자택에서 열리는 recruiting 파티를 통해서 인재들을 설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파티에서는 누가 리스트에 올랐는지, 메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단순한 채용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AI의 전쟁, AI 전쟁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치밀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죠. 오픈AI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오픈AI는 메타의 인재 빼가기를 집을 털린 기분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오픈AI 최고 연구 책임자 마크 첸은 특히 강하게 반발하면서 내부 동요를 막기 위해 직원들에게 일주일 휴가를 주고 보상 체계를 재조정하는 등 진화에 나섰죠. 하지만 오픈AI도 만만치 않은데요. 2024년 말 소프트뱅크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면서 AGI 개발에 필요한 자금을 확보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해서 아주어 AI 슈퍼컴퓨터를 개발 중입니다. 즉 메타와 오픈AI 싸움은 단순히 인재 쟁탈전을 넘어서 자금과 컴퓨팅 자원의 전쟁으로 확장되고 있는 거죠. AI 전쟁의 본질은 뭘까요? 업계 전문가들은 이제 AI 경쟁이 더 이상 코드나 기술만의 싸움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인재, 자금, 그리고 컴퓨팅 자원이 승부를 가른다는 거예요. 특히 인재는 AI 개발의 핵심입니다. 왜냐? AI 개발을 할 때 모델을 만드는데 모델을 만들 때 필요한 데이터와 알고리즘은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지만 그걸 설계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이기 때문이죠. 메타는 이런 인재들을 끌어모아서 인재 밀도가 높은 팀을 만들고 이를 통해 개인용 슈퍼 인텔리전스라는 야심찬 목표에 다가가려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전쟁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메타의 전략은 분명 강력하지만 위험도 큽니다. 전 오픈AI 이사 헬렌 토너는 메타가 아무리 돈을 많이 써도 성공이 보장되는 건 아니다라면서 메타의 조직 문화와 내부 정치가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메타는 과거 기능장애 팀이라는 비판을 받은 적이 있죠. 반면 오픈AI는 비영리에서 영리 기업으로의 전환을 추진하면서 새로운 자금을 끌어들이고 있지만 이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나 제프리 힌튼 같은 인물의 비판에 직면하기도 했고요.
결국 이 싸움은 누가 더 효율적으로 인재와 자원을 활용하느냐에 달렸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커버그의 더 리스트, 단순히 인재 명단이 아닙니다. AI가 세상을 바꾸는 속도를 결정할 소수 엘리트 집단의 이야기죠. 이 사람들이 개발하는 초지능 AI는 앞으로 우리의 일자리, 교육, 심지어 일상생활까지 완전히 바꿀 가능성이 큽니다. 10년 전만 해도 AI는 학문적 호기심의 대상에 불과했지만 이제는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전 세계 인재들이 몰려오는 거대한 무대가 됐죠. 중국의 딥시크 같은 스타트업이 토종 인재로 혁신을 꿈꾸고 있지만 저커버그의 더 리스트는 여전히 미국, 특히 실리콘밸리가 AI의 중심지로 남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